안녕하세요. 걱정수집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데이터베이스 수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속성 유형 중에 수식은 엑셀이나 스프레드시트의 함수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속성 추가하기 눌러서 속성 유형 중에 수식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수식 편집에서 이제 수식을 입력을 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영역을 드래그해서 어떤 영역을 값으로 하는 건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속성을 값으로 하는 건 되지만 어떤 특정 값 그리고 특정 영역을 이렇게 넣는 거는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데이터베이스 안에서 구현을 할 수 있는 그런 수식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알아두면 좋습니다. 그리고 함수 종류가 워낙 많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그래도 일상생활에서 쓸 법한 기초적인 것들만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첫 번째, 점수의 합계와 평균입니다. 일단 이렇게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 놓았다면 회차 점수별로 합계와 평균 구하는 것은 단순하게 속성 밑에 계산으로 해줄 수 있습니다. 합계, 평균이 쉽게 계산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페이지에서, 그러니까 학생별로 점수의 합계와 평균을 수식으로 구해 보겠습니다. 일단 합계를 구해 보겠습니다. 자, 합계는 엑셀이나 스프레드시트처럼 sum입니다. 이렇게 영역을 드래그해서 값으로 하는 게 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 속성을 다 눌러줘야 됩니다. 1회차, 콤마, 2회차, 콤마, 3회차, 콤마, 4회차 괄호 닫고, 이러면 리스트가 되어서 이 1회차부터 4회차 점수까지의 합계를 계산해 줍니다. 자, 그리고 평균입니다. 평균은 mean이라고 합니다. mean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리스트를 작성을 해줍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평균 점수를 가지고 등급을 나눠 보겠습니다. 속성명을 등급이라고 해서, 자, 어떻게 할 거냐면 0점부터 100점까지의 점수를 구간을 나눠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조건을 설정하는 함수는 ifs라고 합니다. If는 조건 하나, ifs는 조건을 여러 가지 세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속성명을 클릭을 해주시고 평균이 90점 이상이면 최우수라고 할 거야. 콤마 평균이 자, 90점 이상이면 최우수고 70으로 하겠습니다. 70점 이상이면 우수로 할 거야. 그리고 평균이 50점 이상이면 보통으로 할 거야. 그리고 50점도 넘지 않으면 못함으로 할 거야. 이렇게 해서 괄호를 닫으면 됩니다. 이 수식의 뜻은 평균이 90점 이상이면 최우수, 90점 이상이 아닌 것들 중에 70점 이상이면 우수, 또 그 아닌 것들 중에 평균 50점 이상이면 보통, 그것도 아니라면 못함, 이렇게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완료를 해주면 이렇게 구간이 나눠져서 등급으로 표시가 됩니다. 여러 가지 조건을 설정을 해주는 ifs라는 함수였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보충해서 스타일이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이 등급을 조금 강조해 주겠습니다. 일단 스타일이라는 함수를 잘 보시면 여기에 값을 입력하고 뒤에 스타일을 지정해 줄 수 있는데요. 스타일에 대한 설명이 자세하게 나와져 있습니다. B는 굵게, U는 밑줄, 이탤릭체, 코드, 취소선 등이 있고, 그리고 색깔 등도 이렇게 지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경색도 이렇게 지정을 하라고 하고요. 밑에 보면 예시가 나와져 있습니다.
노션이라는 글자를 굵게 밑줄 하니까 이렇게 됐고, 뒤에 백그라운드 하면 배경색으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이렇게 스타일이라는 함수를 활용하여 여기에 있는 등급을 조금 강조해 주겠습니다. 일단은 이 최우수라는 글자를 굵은 빨간색으로 강조해 보겠습니다. 자, 최우수라는 글자 앞에 스타일이라고 붙여주고 괄호, 아까 스타일은 이렇게 값을 넣고 뒤에 스타일로 한다고 했죠? 그래서 값이 최우수라는 텍스트입니다. 그렇게 하고 띄우고 B 굵게 콤마 띄우고 레드 바로 닫고 이렇게 하면요. 자, 빨간색 글자로 최우수가 강조가 되어졌죠? 이번에는 이 못함이라는 것도 스타일에서 못함이라는 글자는 밑줄로 그리고 블루로 백그라운드 이렇게 하면 못함이라고 해서 글자가 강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스타일이라는 함수를 활용해서 이렇게 텍스트를 강조를 해 보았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에 ifs라고 수식이 있는데 그 안에서 해서 지금 복잡해 보이지 사실 스타일 자체만 보면 복잡하지 않습니다. 스타일하고 텍스트 넣고 그 뒤에 꾸며주는 거를 설정해 줄 뿐입니다. 이렇게 해서 점수의 합계, 평균, 등급 나누고 텍스트를 강조하는 것까지 해보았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기간, 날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수식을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데이트는 여기 날짜에서 며칠인지 일자를 반환하는 거고요. 괄호하고 기간을 넣으면 이렇게 며칠인지를 반환하는 수식이고, day는 요일을 반환하는 겁니다. 실제 달력에서 요일을 읽어서 숫자로 반환해 줍니다. 월요일이 1 해서 화요일이 2 이렇게요. 그래서 달력 보시면 화요일이니까 2, 수요일은 3, 목요일은 4 이렇게 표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날짜와 날짜 사이에 기간, 며칠인지를 세어주는 함수도 있습니다. date between이라고 하는데요. 사이의 날짜라는 말입니다. date between 하고 date, date 해서 날짜와 날짜 사이에 여기 마지막에 단위를 넣으면 날짜와 날짜 사이에 며칠인지, 몇 월인지, 몇 주인지를 계산해줘 이 말입니다. 자, date between 사용해 보겠습니다. 일단 만약에 이렇게가 아니라 이게 시작 날짜, 이게 종료 날짜라고 해서 이렇게 두 가지 속성을 사용해서 나타난 데이터베이스라고 하면 여기에서 두 가지 속성을 다 적어주면 됩니다. 종료 날짜, 콤마, 시작 날짜, 콤마, days 가 며칠이냐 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완료를 누르면 이렇게 며칠인지 계산해 줍니다. 그런데 지금 23일부터 25일까지 하면 실제로는 3일이죠. 3일. 그리고 24일부터 31일까지도 실제로는 8일입니다. 그런데 다 1만큼 적게 표현이 되었습니다. 이게 시작하는 하루 빼고 계산한 것 같아서 그래서 여기에서 플러스 1까지 해줘야 이제 저희가 계산하고자 하는 실제 기간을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종료 날짜와 시작 날짜 사이에 며칠인지를 계산해줘 이 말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된 경우가 아니라 한 가지 속성에서 이렇게 종료일까지 해서 이렇게 기간을 표현을 했다고 하면 그럴 때는 지금은 이제 시작 날짜와 종료 날짜라는 속성이 없잖아요. 그래서 시작 날짜와 종료 날짜를 여기 날짜라는 속성에서 읽어줘야 됩니다. 읽어주는 거는 일단 종료 날짜잖아요. 종료 날짜 읽어주는 거는 date end입니다. date end하고 날짜. 그러면 여기 속성에서 종료일을 읽어줍니다. 그리고 date start는 이 속성에서 시작 날짜를 반환해 줍니다. 이렇게 해서 또 기간 안에 넣고, 그러면 아까처럼 종료 날짜, 시작 날짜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days 이것도 마찬가지로 플러스 1 이렇게 하면 계산이 됩니다. 23일은 하루, 24일부터 25, 26, 3일 이렇게 맞게 계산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기간으로 할 수 있는 수식들 알아보았고요. 그리고 수식을 활용하면 이렇게 주식이나 예금, 적금 이자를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특별한 수식을 활용한 것은 아니고 주식과 그 금리 계산하는 원리를 여기 수식에 집어넣었을 뿐입니다. 수익률 보시면 이렇게 매입가 분의 현재가 빼기 매입가 해서 수익률 계산할 수 있고, 손익도 이렇게 매입 금액 곱하기 수익률 해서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예금이자나 적금이자 같은 경우도 어떤 특별한 수식을 사용한 것은 아니고 금리 계산하는 원리를 수식에 집어넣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적금도 이렇게 각 회차별로 금액을 입력을 하면 자동으로 이자를 계산할 수 있는 계산기도 만들 수 있습니다. 조금 복잡하지만 지금까지 데이터베이스 속성 유형 중에 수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실제로는 조금 더 다양하게 응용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영상에서는 수식의 기초적인 부분과 일상생활에서 활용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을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추후에 수식을 더 다양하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응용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데이터베이스 수식 기초에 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